송원근티비 책 속 한 장면. 오늘은 역사학자이자 퓰리처상의 수상자인 앤 애플바움의 독재 주식회사입니다. 이십일 세기의 독재는 과거의 독재와는 어떻게 다를까요? 필자가 본 이십일 세기 독재 주식회사는 과거 다수 대중보다는 아주 나쁜 한 사람, 독재자가 권력을 휘두르는 것과는 매우 다르다는 겁니다. 어, 이 이십일 세기의 독재는 어떤 세분화된 그룹이나 집단들의 네트워크, 예를 들면 주로 금융기관 또는 군대, 경찰, 보안 서비스 기업들, 그 다음에 이제 기술적 전문가들, 특히 오늘날 플랫폼 빅테크 기업들이 되겠죠. 이들은 감시 기술을 제공하고 또 선전이나 선동, 그리고 아주 잘못된 정보나 가짜 뉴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 과거에는 독재가 일국 내 현상이었다면 이제는 이런 독재 세력들이 국가나 나라를 가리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네트워크를 맺고 어, 있다는 점이고, 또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민주적인 모습을 취하기도 한다는 점에서 과거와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독재 주식회사는 마치 기업들이 어떤 거대한 집단을 이루고 있는 모습과 같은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특정 이데올로기에 구애받지도 않고 자신이나 자신이 속한 그룹의 부라든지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권력을 행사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독재 주식회사의 리더들은 굉장히 부유한 저택을 유지하고 있고 또 자신들한테 협력하는 사람들을 이윤 추구를 지향하는 파트너 정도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특히 민주주의 사회에서도 이들을 강고하게 뭉치게 하는 것은 어떤 이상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고 거래, 예를 들면 빅테크 기업들과는 규제를 피할 수 있도록 해주고 대신 감시 기술 같은 것을 제공받는 형태의 거래가 이들을 뭉치게 한다는 것입니다. 송원근티비 책 속 한 장면이었습니다.